자, 사자티의 주인공은 바로 오 번일까요? 육 번일까요? 칠 번일까요?
자, 오늘은 핑맨 유튜브 사자티 이벤트를 진행했었는데 그 당첨자를 결정하는 날인데요. 약 이천 명 정도가 이제 참여를 해주셨고 그 중에 후보 열 명을 선정했습니다. 자, 이제 어떤 식으로 뽑게 될 거냐면 이 후보 열 명을 한 분씩 소개를 시켜드리고 왜 이 사람이 후보가 됐는지 설명을 한 다음에 하나를 선정하거나 투표를 받으면 좀 공정성이 떨어지는 것 같아서 이 열 명은 랜덤으로 사다리 타기를 돌려서 최종 한 명을 뽑을 거고요. 그 다음에 당첨자는 핑맨이 직접 찾아간 다음에 밥도 사드리고 옷도 전달해주고 일 대일 팬미팅 느낌으로 진행을 하겠습니다. 자, 상부한테 이제 <laughs> 이렇게 해가지고 이벤트를 진행하는데 직접 만나서 이렇게 줘도 되냐? 그러니까 가능하다 해가지고 일 대일 팬미팅으로 이렇게 결정이 됐고요. 결과적으로 이제 어 이천 대 일의 확률로 한 분이 선정이 되는 겁니다. 우선은 후보를 한 명 한 명 보여드리기 전에 많은 분들이 이제 이벤트를 참여해주시면서 이상하게 메시지 보낸 사람들도 있었거든요. 거기서 아쉽게 떨어졌지만 좀 웃겼던 친구들을 하나하나 소개시켜줄게요. 이 사람들은 왜 안 뽑혔는지 여러분들이 직접 보고 판단하면 됩니다. 자, 첫 번째, 똥마려운 친구. 자, 이렇게 다이렉트 메시지로 구독 인증과 함께 똥마려. 정확히 딱 이렇게 왔어요. 미친 새끼. 그래서 탈락. 얘는 퀴즈를 내더라고요, 저한테. 형, 참여했어. 갖고 싶은 이유 알지? 몰라요. 몰라서 탈락. 자, 그리고 야생동물. 자기가 사람이 아니라고 하더라고요. 이 옷을 받고 싶은 이유는 제가 전생에 사자였기 때문입니다. 후후. 우선 사람이 아니기 때문에 탈락. 이 친구는 아 고민을 좀 했어요. 좀 성의가 없긴 했는데 줘야 될까. 자, 제 옷장 멋있죠? 하고 우리 수고함을 찍었지만 안타깝게 탈락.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어, 이 새끼는 차단했어요. 예. 상남자는 구독 같은 거 하지 않는다. 받으면 중고나라에 팔겠다. 구독 안 했죠? 이 새끼는 차단했어요. 꺼져. 자, 이렇게 웃자고 이번에 좀 재밌게 보낸 애들 보여줬고 이제부터 열 명의 후보를 한 명씩 소개하겠습니다. 아, 그리고 이거 하면서 좀 진짜 많이 감동도 받았고 여러분들한테 너무 감사했어요. 그리고 오해하시는 게 있는데 제가 안 읽었다고 자기 메시지는
안 읽은 거 아니에요. 읽은 표시가 아니다. 야.
하시는 분들이 있었는데 이게 뭐냐면 다이렉트 메시지는 제가 이렇게 팔로우를 하지 않은 입장에서 그 사람이 저한테 메시지를 보내면 제가 허용하기를 누르지 않으면은 그 사람한테 읽은 표시가 뜨지 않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오해하실 수 있는데 제가 이천 개 넘는 메시지를 정확히 다 확인했습니다. 어, 자기 메시지가 확인 안 됐다고 오해하시는 분 없으셨으면 좋겠고요. 그리고 이게 어, 제가 인스타그램으로 이제 다이렉트 메시지를 받았기 때문에 신상 정보가 공개될 수도 있어서 아이디와 본인 얼굴이나 그리고 신상 정보가 공개될 수 있는 이름 이런 거는 다 모자이크 처리를 했습니다. 그래서 이거를 예를 들어 뭐 제가 핑맨이면 핑읍 이런 식으로 한 분씩 후보를 설명할게요. 자, 우선 첫 번째 랩갓 에이케이에이 랩갓.
오빠, 사자티를 받고 싶은 이유로 랩을 써왔습니다. 야, 야, 비트 주세요. 에이야, 난 그걸 해, 사자티. But.
난 구글 아래 현금 사자티. 어머, 욕이 나왔네. <laughs>
응, 희귀해 like 유부 없는 유부 초밥 드르륵 칵칵 뱅 bang 다 꼼짝 마라 다 꼼짝 마. 나는 사자티를 위해 총을 쏴 like 빅뱅 사자티 예 에이 에이. 이건 사자티를 향한 나의 구애지. 물론 곧 내 옷장에 들어갈 사자티지. Oh yeah, 이것이 바로 리얼 사자티 힙합이다 이 말이야. <laughs> 꽃모 마인드로 가져갈게 사자티 라고 보내고, 자 마지막으로 이것까지 제가 보냈어요. 그의 손에 쥐어진 사자티. 자, 첫 번째 후보 랩가 이 친구가 첫 번째 후보가 되었습니다. 다들 인정하시죠? 제정신 아닌 사람들이 좀 많은 것 같아요. 자, 두 번째 후보로 넘어가겠습니다. 어, 두 번째 후보는 좀 웃겼어. 두 번째 친구는 이제 선읍이라는 친구. 이 친구는 어떤 친구냐면 저한테 진짜 백 일에 한 번씩 장문의 다이렉트 메시지를 보내요. 이 친구가 이제 중학교 때부터인가 저를 봤는데 이제 팬 이벤트 지스타 이런 때도 왔었고 이제는 성인이 됐거든? 스무 살 넘는 친구인데 얘는 특이한 게 그걸 보여줄게. 여기 인증하고.
진짜
이건 저 아니면 받을 사람이 없다고 생각합니다. 진짜 저예요. 저만큼 핑맨님 생각하고 사랑하고 오랜 팬인 사람 없어요. 진짜 간절합니다. 저예요. <laughs> 나, 나, 나. 매번 지스타 팬미팅 온갖 이벤트 뛰어가고 참여하고 무대 매번 올라가고 그런 사람 없을 거라 생각합니다. 저만큼 핑맨님 생각하는 사람 절대 없어요. 진짜 핑맨님 현재 핑맨님 자체의 팬이 된 지 천구백사십팔 일입니다. 늪지대를 처음 안 지는 천구백오십육 일입니다. 거의 보자마자 팬 된 거나 다름없죠. 진짜 초창기 멤버들 있었을 때부터 지금까지 변함없이 한결같은 마음으로 늪지대만 보고 달려왔습니다. 제 인생은 늪지대입니다. 그 중에 핑맨님이 최고 찡그. 진짜 직접 전달해 주신다니 택배도 괜찮아요. 아 근데 얼굴 직접 보면 진짜 행복할 텐데 그냥 다 상관없어요. 핑맨님 물건이라니. 진짜 이런 기회는 두 번 다시 없을 거라고 생각해요. 제발 저요. 진짜 꼭 보고 싶고 꼭 갖고 싶어요. 꼭 입고 싶어요. 꼭 제발 저에게 행복을 주세요. 핑맨님 저 아시잖아요? 저 기억하시잖아요? 진짜 저 어떤
간절해 진짜.
저 어떤 마음인지 누구보다 잘 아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첫 지스타 팬사 도장 받을 때부터 정말 저 엄청난 존재감 드러냈다고 생각합니다. 핑맨이 무조건 저예요. 다른 사람과 걸팡질팡할 필요 없으세요. 진짜 저예요. 모두가 인정할 거예요. 아버님도 저를 기억합니다. 그 정도로 저를 제발 저요. 대학 와서 힘들어 죽겠는데 진짜 개 같은 대학에서 힘들게 공부하고 학비 개비싸고 큰 행복이 될 것 같아요. 하루하루 날아다닐 것 같아요. 진짜 저 핑맨이 영어 엄청 하지 않습니다. 제 대학 친구들 지금 핑맨님 팬 됐어요. 제 친구들 핑맨이 구독시켰는데 걔네가 경쟁자가 될 생각하기 그래도 구독자 늘어서 행복할 핑맨님 생각하면 잘한 짓 같고 핑맨이 정말 좋아해요.
좀 화나긴 하는데
저를 잊지 말아주세요. 유유유유. 사랑합니다. 감사합니다. 좋은 소식 기다리겠습니다. 진짜 직접 보고 영상 컨텐츠를 찍게 된다면 개그캐가 되어달라고 하면 다 해드리고 울고 뭐 다 해드릴게요. 말만 하세요. 저 연기했어요. 다 돼요. 꼭꼭 저를 기억해주세요. <laughs>
이렇게 보내는데 내가 여기면은 솔직히 안 뽑을라 했어. 이렇게 보낸 친구들이 많았는데 얘는 여기서 뭐가 있냐면 얘 남자친구가 다이렉트 메시지가 왔어. 내가 보니까 실제 남자친구야. 둘이 커플 사진 올리고, 아, 둘 다 참 이쁘게 사귀는 커플인데 남자친구가 이렇게 보냈더라고. 제가 여자친구가 매일 백 일 단위로 핑맨님한테 디엠 메시지를 드리는데 지금 중이 때부터 좋아했는데 지금 스물한 살이에요. 곧 있으면 여자친구가 기념일인데 여자친구 행복하게 해주고 싶어요. 받고 싶습니다. 정말 팬이기 때문에 정말 행복할 것 같아 부탁드립니다. 해가지고 얘는 노력상으로 후보에 넣었습니다. 이 친구는 그리고 진짜 진짜 오래된 팬인 거 제가 알고 있어가지고 얼굴도 기억나는 친구라. 이 친구가 중학교 때 팬미팅 와가지고
저 나중에 성인 되면 핑맨님이랑 결혼할 거예요!
하더니 지금 남자친구랑 잘 사귀고 있더라고. 음. 헤어지. 아, 예쁘게 사귀세요. 연기를 전공하는 선읍 친구였습니다. 자, 세 번째. 이 친구는 앵읍 친구.
오 년째 팬에게 구독 인증은 사치. 부끄럽지만 저는 말이죠. 전직 피팅 모델로서 누구보다 핑맨님의 옷을 기깔나게 입을 수 있고 핑님 프로필 사진 옷 그대로 재현해서 인증 가능합니다. 애장품 받고 싶어서 별말 다 하네요. 어쨌든 가죽 재킷 입고 검정 바지 입고 검정 운동화 말고 워커 입고 열정, 의지, 자신감, 간절함 등등 모두 있으니 남은 건 핑맨님 옷입니다. 덤으로 핑맨님처럼 사진 찍을 때 혼자 무표정으로 찍는다는 공통점까지. 와! 그동안 핑맨님 보면서 자연스레 사자옷 되게 많이 봤으니까 눈으로도 많이 익숙한 데다 핑맨님 자주 입으셨으니 팬 입장에서 의미가 정말 큰데 그 옷을 제품으로 온다. 와, 그 감동은 스무 살 타면서 처음 겪는 감정일 것 같아요. 그 엄청난 감정을 느끼고 싶습니다. 좀 티엠아이지만 느끼다가 오 년 동안 좀 좋아했는데 추첨제 행사이가 정말 단 한 번도 당첨된 적이 없어요.
스퍼스 파티님 별풍선 열 개 감사합니다. 말투 누구 따라하는 건가요? 키키으.
핑맨님이 사자옷 함께했던 시간들 저에게 물려주신다면 아, 얘한테 주길
정말 잘했다 하고 생각이 들도록 누구보다 예쁘게 입고 잘 써먹고 소중하게 대할 수 있다고 자신있게 말합니다. 자, 이 친구가 세 번째 후보인데 이 친구는 잘 기억하는 게 이 친구도 꽤 오래된 팬이거든. 어렸을 때부터 본 친구인데 이 친구는 어, 우선 건빵이에요. 팬가입을 안 했는데 맨날 방송 찾아가지고 그 키키키 채팅 치는 친구거든요. 그래가지고 이 친구가 세 번째 후보. 자, 저는 이제 팬가입을 안 한 팬도 자비롭게 후보에 넣는다, 이런 느낌으로 했죠. 아, 나는 오래된 팬들 다 알지. 자, 그 다음에 네 번째. 네 번째는 <laughs> 제읍이라는 친구. 제읍. 자, 여기부터는 좀 감동이야. 자, 제읍 친구 우선 구독 인증했고, 자, 이렇게 사진이 왔어요. 빵꾸난 양말과, 이거는 왜 모자이크 처리했냐면 이 친구가 <laughs> 옷을 벗고 찍었어. 아, 이상한 사진 아니라 그냥 상체 사진에 이제 옷 하나 걸치고 있는 사진인데 어, 여러분들의 눈을 보호하고자 모자이크 처리를 했습니다. 자, 이렇게 왔고, 그 다음에 메시지. 핑맨님, 저 옷이 없어요.
학교에서도 빵꾸난 양말만 신고 다니고요. 윗옷도 하나 있는데 지금 손빨래하고 말리는 중이라 겉옷만 입고 평소 패션 찍을게요. 사다치 보내주시면 열심히 입고 다니겠습니다. 아니 입고 다닐 수밖에 없을 테니 뿌듯하실 겁니다. 제발 저에게 사자티를. 자, 이렇게 왔고 그 다음에 아, 여기부터는 좀 나 이거 보고 솔직히 감동했어. 항상 장난스럽게 굴다가 이번 기회에 진심을 담아서 메시지 남기겠습니다. 악어 유튜브 구독자 삼천에서 사천 명일 때부터 지금까지 봐오면서 저의 청소년기를 악어 유튜브와 함께 지냈습니다. 자기 전 혹은 학교 갔다 와서 잠깐의 웃음을 얻을 수 있었으니까요. 핑맨님은 모든 늪지대 멤버 중에 항상 일 순위를 좋아했습니다. 그저 목소리와 그와 어울리는 살인자 컨셉 때문이었습니다. 생방송을 보기 전까지는요. 제 기억으로는 마크에지 쓰리 리턴즈 투 끝나기 한 달 정도 전부터 트위치로 핑맨님의 생방송을 처음 접하게 됐던 것 같습니다. 마크에서만 보던 핑맨님이 자기만의 방송을 하시는 게 인상 깊었습니다. 그래서 매 방송마다 찾아가 시청하고 후원도 생애 처음으로 시작해 봤었습니다. 그러다 한 번은 노가리 방송 중 자신이 가진 생각, 철학을 진지하게 이야기하는 걸 보았습니다. 거기서 저와 비슷한 생각을 많이 하고 있고 깊은 생각을 가지고 있다는 거에 핑맨님을 맹신하고 더욱 좋아하게 되었습니다. 예전에 핑맨님 말, 중이병스러운 빛과 어둠 키키, 저한테 그 빛이 핑맨님이었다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뭐 이렇게 많이 좋아하니 티셔츠 주세요 하는 것도 맞긴 한데 평소에 이런 메시지 한번 보내서 이렇게 핑맨님을 좋아하고 믿어주는 사람이 많으니 힘내! 라는 응원을 하고 싶다는 걸 알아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다 해가지고 이 친구가 네 번째 후보가 되었습니다. 재미와 감동을 다 챙겼죠. 고맙다. 제 읍 친구.
여자 팬 사연도 진지하게 좀 읽어줘. 재미나 좀 들어가라.
알았어 알았어. 야, 제가 남자인지는 어떻게 알았지? 다섯 번째 팽읍 친구. 진짜 마크에이지 이 일차 때 악어님 방송을 처음 봤는데 그때는 잘 모르고 방송을 봤지만 삼, 사 년 전부터 핑맨님 개인 방송을 제대로 보기 시작했고 가끔 아, 닉네임 나와버렸네. 펭귄 닉네임으로 같이 <laughs> 지티에이 파이브도 몇 번 참여해서 재미있었고 레식이나 카트 이렇게 몇 번씩 방송 참여도 하고 핑맨님이랑 게임도 해서 정말 좋았는데 최근 방송을 보니 핑맨님이 방송에서 생각하는 마음가짐이나 방송에 대해 생각하시는 거 보면 나도 이런 생각으로 방송을 해보고 싶다. 이렇게 마음가짐을 가지고 있어야겠다는 생각을 너무 많이 들어서 핑맨님을 인생의 롤모델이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삶 살면서 진짜 힘들고 살기 싫을 때도 핑맨님 방송 보면서 웃으면서 버티고 진짜 유튜브에 지랄곡 올라왔을 때는 정말 저렇게 힘들어도 방송하는 모습이 멋있었어요. 핑맨님을 보고 싶어서 서울에서 부산으로 당일치기로 친구들이랑 작년에 지스타도 갔었는데 지스타에 박혀 있었어도 핑맨님을 못 봐서 운이 없었더라고 생각했는데 지스타 끝나고 바로 친구랑 밥 먹으러 갔는데 끝나고 좀 이따 카페에서 늪지대 분들이 지스타 앞에서 만났다는 글 읽고 기다릴걸 이라고 진짜 아쉬워했었어요.
이번 이천십구 지스타에서 볼 수 있었으면 꼭 보고 싶네요. 방송 보고 있다가 레식 안 하신다고 했을 때는 조금 아쉬웠지만 다른 게임도 재미있고 유튜브도 영상들 챙겨보고 있고 방학 때는 옛날 영상들 정주행도 하고 가끔 영상 보다가 편집 못하지만 유튜브에 올라온 거 편집해서 늪생일에 보내면서 받는 돈으로 핑맨님에게 별풍도 몇 번 쏴보고 몇 번 컨텐츠 신청도 해봤지만 안 돼서 아쉬웠어요. 이 옷을 받고 싶지만 어, 기회에 그냥 한번 메시지를 전하고 싶어서 이 글을 쓰고 글 읽고 기분 좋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앞으로 큰일 없이 아프지 말고 재밌게 방송해주세요 하고. 귀엽지? 이 친구가 또 후보가 됐습니다. 예쁘게 말 다들 잘해줬더라고. 아, 다 인정이지 않아 근데? 지금 다섯 명 정도 봤는데 이렇게 보내주신 팬분들이 너무 많아가지고 선정하기가 너무 힘들었어요. 그래서 여러 가지 이유도 해보고 그렇게 해서 한 명 한 명 선정을 했습니다. 자, 다음 후보 친구 볼게요. 이제 좀 웃겼던 친구로 다시 넘어갈게요. 어, 이 친구는 이름도 모르고 닉네임도 몰라요. 처음 보는 친구예요. 아까 이제 그렇게 했잖아요. 아, 진짜 조금 방송에 많이 눈에 띄고 많이 찾아주고 오래된 골수 팬분들만 뽑는구나 했는데 그거 아닙니다. 그 아까 랩갓 그 친구도 처음 보는 친구였고 이 친구도 처음 보는 친구였어요. 자, 이 친구는 웃겨서 뽑았습니다. 의료학과 다닌다고 하는 친구인데, 자, 이렇게 구독 인증과 달력에 이렇게 메모를 해놨더라고. 한의원 가는 날 <laughs> 핑맨 이벤트 참여 이렇게 보내고, 자, 메시지가 이렇게 왔어요. 이벤트 신청. 아, 진짜 그랬지? 핑맨님 안녕하세요. 저는 스무 살 의료학과 다니는 여대생입니다. 사실 어제 유튜브 커뮤니티에 사자티 준다는 이벤트 글 보고 여섯 시에 달력에 알람 맞춰놓고 영상만 기다렸어요. 제가 진짜 옷 좋아하는데 예전부터 사자티 진짜 이쁘다고 생각했어요. 제가 왜 사자티를 가지고 싶냐면요. 사자티에 있는 사자도 가지고 싶고요. 사자티에 있는 실도 가지고 싶고요. 사자티에 있는 공기층도 가지고 싶고요. 사자티에 있는 먼지도 가지고 싶고요. <laughs> 핑맨도 가지고 싶고요. 음? 사자티에 나는 섬유유연제 향도 가지고 싶고요. 사자티에 있는 세균도 가지고 싶고, 음? 사자티에 있는 진드기, 음? 사자티에 있는 사자의 갈기도 가지고 싶고요. 사자티에 담긴 핑맨님의 애정도 느껴보고 싶고요. 사자티에 담긴 핑맨님 추억도 느껴보고 싶고요. 사자티의 촉감도 느껴보고 싶고요. 사자티의 착용감도 느껴보고 싶고요. 사자티의 가동성도 느껴보고 싶고요. 사자티의 피복성도 <laughs> 느껴보고 싶고요. <laughs> 사자티의 복원성도 알아보고 사, 싶고요. 사자티의 흡한성도 알아보고 싶고요. 사자티의 내구성도 알아보고 싶고요. 사자티의 투습성도 알아보고 싶고요. 사자티의 흡습성도 <laughs> 알아보고 싶고요. <laughs> 그리고 저는 완전 힙합 밀당녀라서 늪지대 조용히 해 동동. 이 개소리 하니까 걔가 진짜나. 늪지대 힙합 그 자체인 핑맨님의 옷 스타일이랑 잘 맞기 때문에 완전히 간지나게 힙하게 입고 다닐 자신이 있습니다. 조용히 해 동동아! 또한 사자티의 머리가 대머리가 될 정도로 입고 다닐 자신이 있습니다. 음? 마지막으로 사랑합니다. 이렇게 해가지고 이 친구 내가 보다가 빵 터져가지고 뽑았어요. 자, 이렇게 처음 보는 친구여도 후보가 됐다는 점. 자, 이 친구는 그냥 의류학과 다니는 친구라고 할게요. 자, 그 다음 친구는 송읍 친구. 핑맨님 안녕하세요. 구독, 아 정말 제가 당연히 했죠. 핑맨님 유튜브 구독 안 하는 사람이 어딨어요. <laughs> 제 주변 핑맨님 유튜브는 구독한다고요. 아, 아 진짜 어떡해. 저 지금 너무 떨려서 콩팥까지 두근거려요. 심장이 먼저 멈출 것 같은데 아, 아. 인생 이십 년 살면서 이렇게까지 두근거린 적은 핑맨님 실물로 봤을 때밖에 안 그랬는데 디엠 보내는 것도 지금 심장이 입 밖으로 날 것 같아요. 아니 이게 아니라 서울에 살긴 하지만 핑맨님이 사자티를 저에게 주신다면 당근 빠따로 제가 대전 가서 빠따로 핑맨님의 머리를 때리겠습니다. 아니 대전 가서 받을 수 있어요. 아 진짜 사자티 핑맨님 일부 중 하나라서 소장 가치가 엄청나잖아요. 핑맨님이 사자티 어디서 산 건지 그렇게 잘 어울리는 사람은 못 봤다고요. 저에게 주신다면 제 악 그 사자티를 잘 모실 자신이 있습니다. 당근 빠따 제가 대전까지 내려갈 수 있어요. 핑맨님 사십만 응원하고 있고 열심히 주변 친구들한테 홍보도 하고 있단 말이에요. 핑맨님에게 인생 배팅 칠 년인데 사자티를 저에게 넘겨주신다면 만나서 절이라도 할 수 있습니다. 이 친구는 실제로 이, 이 친구가 당첨되면 절을 시키겠습니다. 정말 정말 핑맨님 영상 하나하나 다 봤고 방송도 열심히 챙겨봤어요. 병원에 있을 때 핑맨님 방송 알림이나 유튜브 알림 뜨면 호다닥 보고 제 유일한 낙이었다니까요. 근데 이렇게 핑맨님의 일부인 사자티를 나눔하신다니, 아 이건 진짜 진짜 디엠을 보내야 한다 하고 호다닥 왔습니다. 너무 떨려서 말이 좀 횡설수설한데 양해 부탁드려요. 핑맨이 앞으로 일 적게 하시고 돈 많이 버세요. 꽃길까지 레드카펫 깔아드리고 에스코트 해드리겠습니다. 긴 글 읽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자, 이 친구는 여기서 끝이 아니라 이렇게 그림까지 보내줬어.
핑맨님의 사자티는 제가 가져갑니다. 하하하하하 하하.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 전 핑맨님의 단 하나뿐인 사자티를 손에 넣고 떠납니다.
자, 이렇게 보내줬어요. 자, 이 친구가 그래서 후보가 됐습니다. 자, 다음 후보 볼까요? 다음 후보는 평엑스님. 자, 이렇게 구독 인증을 했고 메시지가 이렇게 왔어요. 읽어볼까요? 이분이 좀 모자이크가 좀 많아요. 자, 읽을게요. 사실 이런 거 당첨 너무 없는 편이라 안 할까 하다가 너무 받고 싶어서 도전하는데 어떻게 글 써야 내가 핑님을 많이 좋아하는 거 알아줄까 고민했는데 글재주가 없어서 다 버렸어요. 키키. 그냥 딱 말할게요. 박찬호 삐 사랑해. <laughs> 나를 이제 이건 좀 개인적인 얘기라 모자이크 처리했어요. 그러니까 자신의 개인적인 얘기. 자, 즐겁게 해줘서 너무 고맙고 그래서 항상 아프지 말고 행복했으면 좋겠어요. 요즘 그러지 못하는 것 같아서 속상하고 그래도 이겨내고 계속 노력할 핑맨님인 거 알아서 믿음이 가고 그냥 사, 오 년 전인가? 암튼 핑맨님 알게 된 순간부터 내 덕질은 핑님뿐이야. 요즘 일이 저녁 시간대라 생방 가끔 놓쳐서 너무 슬프지만 대신에 술로 하루를 보내고 있어. 아니, 대신에 유튜브랑 녹화해놓은 거 다 많이 보고 버틴다. 저번에 피씨방에서 만났을 때 떨려가지고 별말도 못하고 얼굴도 많이 못 쳐다본 거 두고두고 후회해. 얼굴 많이 봐둘걸. 암튼 나는 핑맨님한테 많은 팬들 중 하나지만 핑맨님은 나한테 하나뿐이야. 그래서 저도 핑님 애장품 받은 특별한 팬이 되고 싶다. 받으면 행복해서 죽을지도 모르지만 최선을 다해 안 죽을 테니까 걱정 말고 나 주자요. <laughs> 아, 엄청 주접 떨었네. 오글거린다고 읽다 만 건 아니죠? 이벤트 잘 정한 것 같다. 애장품 받을 때도 팬도 기쁘고 핑님도 이런 팬들의 속마음 같은 거 많이 많이 읽고 긍정적인 기운을 많이 받아서 행복해하면 좋겠다. 그러니까 앞으로도 재밌게 방송 계속 계속 해줘요. 대답. 음. 자, 그리고 이렇게 사진까지 보냈더라고. 내 사진이 이렇게 배경화면이래. 그래서 이 친구가 후보가 됐습니다. 네, 다들 뽑힐만 하니까 뽑혔죠? 선정하기 정말 어려웠어요. 자, 아홉 번째. 두 명 남았습니다. 앞으로. 아홉 번째. 캄음님. <laughs> 자, 이렇게 구독 인증이 왔고, 지금 이 순간에도 천개 메시지라는 소리를 듣고 뽑힐 일이 거의 희박한 듯 하지만 참여해봐요. 늪지대를 이천십삼 년부터 벌써 칠 년 차가 되면서 진짜 정말 늪지대라는 단체는 물론이고 멤버 하나하나 너무 좋아했었고 항상 응원하고 있어요. 평소에 극디라고 괴롭혀도 <laughs>
오단빠라님 별 여기 익명 맞나요?
아, 네, 익명 맞아요. 어, 평소에는 극디라고 괴롭혀도 진심 아닌 거 알아주고 다 받아줘서 너무 고맙고, 퇴근할 때마다 늪지대 방송은 물론이고 핑맨님을 비롯한 멤버들의 유튜브와 생방송이 나를 기다려주는 것 같아서 하루하루 버티고 즐겁게 살아가고 있어요. 방송하는 게 힘든 거 다 알 수는 없고 이해할 수는 없겠지만 우리 같은 팬들이 항상 응원하고 있다는 거 알아줬으면 바래요. 뭐 팬으로서 스타의 애장품, 스타? 애장품이라는 건 심지어 직접 전달이라는 건 진짜 꿈에 그리는 일이겠지만 안 뽑혀도 좋은 팬에게 갔다고 믿고 있을게요. 항상 고마워요. 오늘도 수고했어요. 자, 이렇게 말을 예쁘게 해줘가지고 감동받아서 뭐 뽑았습니다. 캄읍시. 네, 익명입니다. 철저히. 자, 이제 마지막. 대망의 마지막. <laughs> 솔직히 말해서 한 명을 진짜 너무 어렵겠지만 만약에 한 명을 뽑아야 된다 이랬으면 솔직히 이 친구 뽑았을 것 같아요. 어, 왜냐면 님들이 보면 알 거예요. 대망의 피티티 친구. 자, 마지막 친구. 우선 구독은 했습니다 라고 이렇게 인증을 했고요. 자, 이 친구 이름은 비음 친구. 비음. 과제보다 이게 더 중요해. 과제보다 이게 더 중요해. 이것은 피피티입니다. 핑맨님 사랑해요. 저랑 결혼해요. 자, 이제 첫 번째 장. 피피티 순서. 자기소개, 받을 이유, 사랑 고백, 자기소개. 중학교 삼 학년 열여섯 살 때 핑맨님 목소리에 반해서 늪지대에 입덕한 후 대학교 일 학년, 스무 살이 된 지금까지 꾸준히 덕질 중. 이천십오 년 시월 네이버 팬카페 가입 후 주로 핑맨님 노래 가사 캘리그라피로 활동. 늪지대 사 주년 축하 캘리그라피로 늪지대에서 생긴 일에 선정된 적도 있음. 이천십육 년부터 디엠을 자주 보냈었는데 가끔 다시 읽으면서 추억을 회상하고 있음. 핑맨님이랑 결혼하겠다는 이야기가 반임. 구독 당연히 했음. 예전부터 했음. 핑맨 유튜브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끝이 아닙니다. 두 번째 자기소개. 미술을 배운 사람으로서 핑맨님 관련 그림도 많이 그렸음. 첫 번째 그림 올렸을 때 좋아요 눌러주셔서 진짜 행복했음. 가운데 그림은 핑맨님 방송에서 내 댓글 읽어준 게 좋아서 그거 그대로 그림을 그린 거. 마지막은 크리스마스 기념. 이거 말고도 많은데 인스타에는 이렇게 세 개가 남아있었음. 사자티 볼펜 드로잉 한 것도 있음. 그 외 이런 것들. 자기 인스타에 이제 올린 것들, 나와의 추억. 그러니까 나와의 추억인데 내가 없는 나와의 추억. 그러니까 내가 모르는 <laughs> 나와의 추억. 어. <laughs> 자, 이제 지스타 때 이렇게 사진 찍은 것도 이렇게 보내줬고, 나한테 다이렉트 메시지 보냈었던 거 이렇게 캡처해서 보내줬고, 이제 대망의 받을 이유. 저는 옷을 굉장히 좋아합니다. 이 글을 쓰고 있는 오늘 드디어 좁은 기숙사에서 탈출해 자취를 시작하게 되었는데요. 봄, 여름 옷만 무려 캐리어에 세 개를 가득 채우고도 남을 정도로 옷을 많이 가지고 있어요. 핑맨님의 애장품 사자티를 주시면 예쁘게 코디해서 보시는 핑맨님에게 뿌듯할 정도로 잘 입고 다닐 자신이 있어요. 영상도 찍어 올릴 수 있습니다. 진짜 저는 핑맨님을 굉장히 좋아합니다. 아시죠? 제가 스무 살 되면 핑맨님이랑 결혼할 거예요. 이런 얘기한 친구 되게 많네. 이 말을 손가락에 달고 살았습니다. 결혼을 못하더라도 이제 스무 살이니까 핑맨님의 애장품인 사자티라도 입을 수 있게 해주세요. 핑맨님을 보면서 꿈을 키워왔던 유튜브 크리에이터 꿈나무에게 핑맨님의 길을 물려주세요. 사랑해요. 항상 응원해요. 사랑해. 이렇게 왔고, 그리고 이 친구는 이제 사랑 고백이라고 편지가 이제 이천십육 년에 보낸 거 뭐 이런 식으로 이렇게 사랑 고백도 왔는데, 이거는 제가 다 읽었는데 너무 길 것 같아서 하나하나 읽지는 않을게요. 개인적으로 다 읽었습니다. 옛날에 사랑 고백했던 것들, 나한테 이제 편지 썼던 것들 이렇게 왔고, 마지막으로 마지막 편지 하나 읽을게요. 이것만 하나 읽겠습니다. 짧게 쓸게요. 앞에 네 개는 예전에 카페에 썼던 글이에요. 늪지대를 좋아하면서 그림도 많이 그렸고 글씨도 많이 썼고 포토샵으로 이것저것 만들어 보기도 하면서 제 진로를 확실히 정할 수 있었어요. 지금은 유튜브 채널을 만들어서 영상도 올리고 있어요. 어쩌면 제가 디자인과에 올 수 있었던 가장 큰 원동력이 아니었을까 싶을 정도로 찬우님을 포함한 늪지대 분들로부터 아주 좋은 영향을 받았어요. 솔직히 요즘은 그때처럼 모든 방송을 챙겨보고 있지는 않지만 여전히 멋있고 배울 점 많은 제 인생의 큰 부분을 차지하고 있다고요. 감사합니다. 정말 고맙고 사랑해요. 이렇게 왔습니다. 자, 이 친구가 그래서 마지막 후보. 천천히 읽어봐 주시고 마지막에 있는 종이 비행기들은 안 읽어도 돼요. 그렇게 중요한 내용은 아니라서. 하트. 항상 고마워요. 사랑해. 꿈없는 편안한 밤 보내세요. 자, 이렇게 열 명의 후보를 만나봤습니다. 비읍 친구, 랩가 친구, 선읍 친구, 송읍 친구, 앵읍 친구, 의료학과 다니는 친구, 제읍 친구, 캄읍 친구, 팽읍 친구, 평읍 친구. 이렇게 열 명의 후보가 있는데, 자, 이제부터 선정을 하겠습니다. 마지막 한 명. 이천 대 일의 당첨 확률을 뚫고 과연 최후의 일 위는 누가 될 것인가. 어, 이게 뽑히게 되면은 제가 따로 연락을 해가지고 어디 사는지 물어보고 어디서 만날지 정한 다음에 제가 사자티를 직접 들고 그 친구랑 저랑 시간이 맞는 날을 정해서 영상으로 여러분들은 만날 수 있을 거예요. 물론 그 사람이 이제 당첨자가
응, 나도 만나기 싫은데 그냥 택배로 보내줘
하면은 보내줄 거긴 해요. 그렇게 어쨌든 직접 받는 게 좋다고 하면 가서 일 대일 팬미팅을 진행하고 영상 찍을 테니까 여러분들은 영상으로 확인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럼 사다리 타기를 할까요? 자, 사다리 타기 열 명. 아니, 사다리 타기 근데 어떤 식으로 하지? 아예 관련 없는 사람한테 전화해서 숫자를 고르라 할까? 그렇게 해보자. 자, 그러면은 이 옷의 지분이 한 십 퍼센트 있는 종식씨에게 전화하겠습니다. 이 옷도 종식이가 이제 즐겨 입었거든요. 써니라는 이제 같이 옛날에 음악했었던 친구. 종식이가 궁금하신 분들은 마인크래프트 종식이랑 같이 한 몰카 영상 확인하세요. 야, 이천 대 일. 과연.
돼요?
야, 종식아, 나 방송 중이거든?
응.
내 이 사자티 구독자 이벤트 한 거 있잖아.
어.
이제 당첨자를 발표할 거야.
응.
이제 일 번부터 십 번까지 숫자 중에 하나 고르면 되거든?
내가 고르는 거야?
어, 네가 고르면 그 사람이 당첨자가 되는 거야.
오, 오, 오.
왜냐면 너한테도 사자티의 지분이 좀 있잖아?
그지, 나한테도 좀 있지.
어, 너도 좀 한 세네 번 입었잖아?
나, 나의 체취도 좀 약간 묻어있지?
어, 그치, 그치. 네가
어, 내가 나로 인해서 이제 다섯 명 중에 한 명이 이제,
어, 열 명 중에 한 명.
어!
너의 결정에 달려있어. 일 번부터 십 번. 랜덤이야.
바로 고르면 되는 거야, 지금 그냥?
어, 좀 쫄려봐. 쫄게 해봐. 얘네 지금 겁나 쫄고 있어.
어, 어떡해, 어떡해, 어떡해.
현지님 별풍선 열 개 감사합니다.
일 번 할까, 이 번 할까, 삼 번 할까, 사 번 할까, 오 번 할까, 육 번 할까, 칠 번 할까.
총식이
나는 근데 원래 좋아하는 숫자는 오 번인데, 근데 오 번을 고르면 안 될 것 같고, 다른 구 번을 고를까?
어. 어, 좋아하는 건 오 번인데? 안 될 것 같고.
구 번도 괜찮거든.
어, 구 번도 괜찮지?
넘버 나인, 알람 넘버 나인. 하지만 구 번도 아닌 것 같고, 아, 굉장히 무서운걸. <laughs> 여러분 내게 힘을 주세요.
자, 일 번부터 십 번 골라주십시오.
두구두구 해주세요. 자, 사자치의 주인공은 바로 오 번일까요? 육 번일까요? 칠 번일까요?
아, 이 새끼 방송 안 해. 야, 지금 다 너 죽여버리겠대.
다시 이제, 이제 발표합니다. 이제 장난하지.
아, 두구두구 해. 두구, 두구두구 할게.
네, 두고두고 하세요.
님 별풍선 열 개 열 개
두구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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밤.
자, 당첨자는 칠 번!
칠 번! 오케이. 럭키 세븐.
나 욕하지 마! <laughs>
자, 모든 잘못은 종식이 있습니다.
나 욕하지 마! 잘못했어.
자, 어쨌든 갈게. 너 뭐하니 근데?
음, 영화관 왔어.
음, 알았어.
음.
자, 칠 번. 칠 번입니다. 자, 사다리 타기 시작. 어머, 미친. 칠 번 누구지? 결과 발표.
결 별표.
의류학과라고 적었네. 의류학과. 짝짝. 이게 운이기 때문에 어쩔 수 없어요. 여러분들 다 드리고 싶지만 저도 안타깝게도 한 명밖에 드릴 수 없어서. 자, 결과적으로 이 친구가 당첨이 됐고요.
님 별풍
아, 다들 아쉽지만 저도 이제 이천 명 다 주고 싶었어. 다 주고 싶은데 이게 내 맘대로 안 되니까 하나였고 아쉽지만 다음에 또 이런 이벤트를 할 수 있도록 해보겠습니다. 자, 당첨되신 분 정말 축하하고요. 이 친구에게는 제가 따로 연락을 한 다음에 거시기 뭐라 하지? 이제 사자티를 만나서 전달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저분이 만약에 외국 사면은 외국 가야죠.
주야님 별풍선 열 개 감사합니다.
약속은 약속이니까. 아, 만약에 저 친구가 나는 이렇게 택배로 받는 게 좋다 하면 택배로 보내드리고, 뭐 이벤트 팬미팅 괜찮다 하면은 만나서 맛있는 것도 사드리고 사자티도 전달하고 영상도 찍고 그렇게 하겠습니다. 아, 물론 영상 찍는데 어, 자기 얼굴이 안 나왔으면 좋겠다 하면 이제 얼굴을 모자이크 처리하거나 아니면 저만 찍거나 이렇게 할 거니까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어쨌든 이 사자티 영상은 일 대일 팬미팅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번 이벤트는 종료.